안녕하십니까.
네, 화재 조사관이시라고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나요?
화재 조사관은 이제 화재 출동과 동시에 같이 진압대원들과 출동을 하고 이제 화재 원인, 그리고 화재 피해, 그리고 또 화재 피해가 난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를 하고 그 피해가 왜 생겼는지 그런 것들을 조사하고 하는 업무입니다.
어, 그 불을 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희는 소방장이라고 하면은 그거랑 다른 업무인 거네요.
네. 그렇죠. 화재 진압대원은 따로 있고 저희는 화재 진압이 끝난 후에도 남아서 화재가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피해가 어떻게 발생했는지, 아니면 피해가 왜 더 커졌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보고서를 작성하고 또 그 보고서가 이제 외부에, 어, <clears throat> 외부에 유출된다든지 요 소방행정 자료로 이제 쓰이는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정말 꺼진 불을 자세하게 들여다보시는 일을 하고 계시네요.
네. 네.
그 처음부터 일을 하셨어요?
아닙니다. 저는 화재 진압대원도 하고 구급차 운전도 하다가 한 달 저 화재조사관 그 화재조사관 그 희망자 명단을 보게 되었는데 언뜻 화재조사관이라는 명칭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신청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십이 주간의 화재조사관 교육을 받고 그리고 화재조사관 시험에 합격한 다음에 지금 십 년째 화재조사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화재 진압이 다 마무리된 뒤에 그럼 현장에 가시는 거였네요.
아닙니다. 화재 출동과 동시에 진압대원들과 동시에 저희가 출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런 꺼진 불씨를 다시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조사가 이루어지는지가 궁금해요.
최초 발화된 곳하고 저 더 커진 곳 이렇게가 있는데 연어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이 거슬러 올라가는 거죠. 네.
아,
많이 탄 곳에서부터 시작되는데 안 탄 부분부터 시작해서 많이 탄 곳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화재 원인을 찾고 거기서 어떤 게 원인이 되는지 좀 밝히고 하는 업무입니다.
음, 그럼 원인을 밝혀내는 게 그 주된 업무인데 구체적으로 사례를 들어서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만약에 집에서 화재가 났다고 하면, 뭐 티비에서 화재가 났다고 하면 티비 주변으로 많이 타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그 주변을 점점 좀 좁혀져 가, 가는 거죠. 그래서 가, 가다 보면 티비에서 무슨 특이점이 나오거든요. 뭐 티비의 뒤편에 무슨 스파크가 났다든지 이런 흔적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거를 이제 확인하고 이제 원인을 잡는 거죠.
흔적이 남긴 남는군요. 저는 불이 나게 되면은 정말 흔적도 없이 모든 걸 다 태워버리잖아요.
네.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그게 흔적이 남긴 하나 보네요.
흔적은 남기더라고요.
<laughs> 그런가요?
흔적을 남기고, 네, 저희가 또 흔적을 찾아야죠.
불도 그렇죠. 어디서 원인이 발생했는지 그걸 알아가는 과정인데 혹시 그렇게 조사를 하면서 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네. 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여러 가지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재밌었던 거는 뭐 마트 공실에서 저 화재가 났었어요. 마트 공실에서 화재가 났었는데 한 중앙에 쓰레기만 탄화됐었거든요.
음.
그러면 쓰레기가 탄화됐다는 건 사람이 의한 거라고 봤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불을 구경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좀 있어요.
네.
어, 중장년층 같은 경우에는 그냥 관망하는 자세로 보시고, 노년층 같은 경우에는 감정을 이입해서 어떤 놈 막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고, 초등학교, 초등학생 경우에는 정말 호기심이 대단해요.
네.
그, 네, 그렇게 해서 저희한테 와서 아저씨 불이 어디 났어요?
그죠.
뭐 사람 죽었어요?
음.
뭐 어땠어요? 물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현장을 보고 제가 씨씨티비로 확인하기 위해서 외부로 나갔더니 그 밝던 초등학생들, 호기심이 가득한 초등학생들이 심각하게 표정을 짓고 있는 친구 무리들이 있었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제가 다가갔죠.
왜 그러는지.
가서 한마디 했거든요. 네가 했지 하니까 불은 제가 안 질렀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불은 안 질렀다.
네, 옆에 친구가 지른 거죠.
어.
그 라이터는 이 친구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잡았던 기억이 나요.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래도 그 아이들은 좀 걱정되는 마음에 누가 어떤 얼마큼 피해가 있었는지.
네네. 피해는 많지는 않았거든요.
네.
근데 피해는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 그 학생들을 이제 경찰에게 인계는 했는데 아마 훈방 조치되었다고 제가 연락을 받았어요.
그죠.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런 식으로 좀 어이없는 사고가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어이없는 사고는 많았죠.
네.
음주를 하시고 이제 가스레인지 위에 물을 끓이려고 물을 끓이려고 일반 냄비나 주전자가 아니고 전기포트를 올려두고 불을 올린 거.
음. 네. 그 전기포트를 냄비나 주전자로 착각을 하고 올려놓은 거네요?
네. 네. 물을 넣고 이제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이제 그렇게 한 경우도 있고, 컵라면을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두고 불 켜서 화재가 난 경우도 있고.
어떡해. 네. 어머머. 술이 문제네요.
네, 술이 문제.
아, 또, 또 이런 게 또 있어요?
또 저기 모기향을 피우려고 라이터가 없어서 어디서 봤나봐, 유튜브를. 전자레인지 안에 저 쇠꼬챙이 있잖아요.
네.
젓가락 같은 쇠꼬챙이. 그걸 넣, 넣어서 돌리면 거기 앞에가 달궈진다고 봤나봐요.
네.
근데 그걸 넣고 돌리다가 그 전자레인지가 터져서 화재가 난 적도 있습니다.
아니, 그거를 넣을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네요.
세상에는 참 이상한 사람이 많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게 화재 원인을 찾아가는데 이게 어떤 절차나 단계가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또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저희가 화재 진압이 먼저 우선이고요.
화재 조사는 그 다음에 실시하는 게 원칙입니다.
음, 네, 일단 진압을 해야죠.
네. 네. 그,
이게 진압을 하자마자 그러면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보세요?
처음에 불을 신, 신고한 사람, 신고자, 신고자에게 어디 가서 불을 발견했는지 라든지 아니면 그 건물의 관계자, 뭐 점유자라든지 소유자한테 여기 위치에 위험한 것들이 있었나, 전기를 꼽는 곳이 있었나, 뭐 양초를 놓은 적이 있었냐, 아니면 뭐 세탁기를 가동하고 있었냐든지 진술을 들어보고 그 현장을 보게 되죠.
음, 음, 예. 아,
그 현장을 보게 되면 거기에서 특이점이라고, 뭐 세탁기라면 뭐 전원선이라든지 이런 특이점이 하나씩 있거든요.
아,
그런 거를 역으로 가서 이제 밝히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예.
네. 그리고 화재가 크다 이렇게 되면 뭐 경찰과 합동 감식을 하든지 국과수 아니면 가스안전공사, 전기안전공사라든지 여러 기관, 전문기관에서 나와서 같이 합동 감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럼 그 감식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뭐 화재 그 현장에서 좀 뭘 채취를 해 와서 이런 기계 같은 걸 또 이용을 하는지 뭐 그런 것도 하나요?
네. 어, 그렇죠. 탄화물이 되면 이 주변에 가연물이 붙어서 내부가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현장에서 깨기도 하는데 거기가 깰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되면 저기 보시는 기계를 이용해서 내부를 보기도 하고 엑스레이를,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내부를 보기도 하고 이런 고배율의 현미경을 통해서 이 확인하기도 합니다.
아, 네. 아, 또 궁금한 게 그 결과물을 보고 어, 이거는 한 하루 전에 났던 화재다 아니면 몇 시간 전에 났던 화재다 그런 것도 구분이 가능한가요?
네. 아, 그런 거는 구분이 잘 불가하죠.
아, 그건 좀 어려운가요?
네.
아,